안녕하십니까, 유랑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해남권 수로로 여행을 나와봤습니다. 이곳 수로는 본수로에서 약간 안쪽으로 들어온 좀 폭이 좀 있는 가지수로입니다. 오늘 밤 이곳에서 또 멋진 낚시여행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좌대만 편성을 해 놓고 아직 대는 편성 안 했습니다. 현재 지금 요 앞쪽으로 떴장이 한 오 미터, 육 미터, 좌안 같은 거 칠 미터, 팔 미터 정도가 지금 앞쪽에 떴장이 있어서 이렇게 뜰채를 오 단짜리를 지금 피고 있습니다. 또 혹시나 사자 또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뜰채를 오 단짜리를 지금 피고 있습니다. 자, 대편성 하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대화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예감은 좋습니다. 분위기 또 좋고 물색도 미역국입니다. 미역국. 물색 좋고 분위기 좋은 데는 붕어가 없다는, 큰 붕어가 없다는 불편한 진실이 있는데, 오늘은 그 진실을 한번 제가 이겨내고 멋진 녀석 한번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나가보자. 이제 대편성을 지금 끝냈습니다. 아홉 대. 제일 긴 데는 지금 앞쪽에 중앙 쪽에 마른 부분, 끄트리 부분, 지금 포켓 부분에 한 대를 세워 놓고, 앞쪽도 짧은 데에서 지금 포켓 부분 두 대, 세 대는 지금 포켓 부분에가 지금 찌가 서 있습니다. 이제 대편성을 끝냈으니까 열심히 유랑자가 찌와 교감을 해서 또 오늘 또 멋진 녀석 볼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유랑자 낚시여행 화이팅! 오늘 낚시여행 포인트입니다. 현재 지금 보이는 곳이 좌안 쪽입니다. 좌안 쪽에서 이렇게 정면에 보시면은 약간의 마름 줄기가 지금 살아 있습니다. 그거 사이에다가 지금 찌를 세워 놓고, 영상에 아마 보이실 겁니다. 물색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오늘 미끼는 에코레저에서 나온 머스크 사양 그루텐하고 껌딱지 지렁이 그루텐을 일 대일로 혼합을 해서 오늘 저녁 멋진 녀석도 한번 꼬드겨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이렇게 열 대 중에서 한 다섯 대에서만 입질이 들어오면은 멋진 녀석이 한두 마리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 멋진 녀석을 제가 기대를 하면서 오늘 또 찌와 교감을 한번 열심히 나눠 보겠습니다. 완전 자연산 소세지입니다. 소세지. 제 눈에는 진짜 맛있게 보입니다. 이렇게 낮낚시를 지금 한 세 시간여 정도 열심히 쪼아봤으나 찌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역시나 유랑자는 밤낚시 체질인가 봅니다. 낮낚시는 이렇게 찌 움직임 자체가 없습니다. 이 유랑자는 밤낚시 체질입니다. 밤낚시 체질. 붕어도 제가 밤낚시 체질인지 알고 밤에만 이렇게 붕어들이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두 시간 정도만 있으면은 케미 꺾을 시간입니다. 이제 가서 이른 저녁을 먹고 케미를 꺾으면서 또 밤낚시에 돌입을 해 보겠습니다. 낮낚시에는 꽝입니다. 이 유랑자. 그래도 이렇게 물가에 나오니까 진짜 좋습니다. 좋아. 비록 바람은 불어도 오늘 저녁 바람이 한 이 미터권으로 바람이 잔다 하니까 밤낚시를 한번 집중적으로 해서 멋진 녀석 한번 볼 수 있도록 이 유랑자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런 저녁 식사를 마치고 와서 제 케미컬 라이트를 전체적으로 불을 밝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밤낚시에 돌입을 합니다. 유랑자는 밤낚시가 맞습니다. 맞아. 낮낚시 한 세 시간여 정도 열심히 쪼아봤으나 입질 한 번을 못 받았습니다. 자, 이제 밤낚시에 멋진 녀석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제 어둠이 완전히 내렸습니다. 전자 케미컬 라이트가 지금 빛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열 개 중에서 다섯 개 정도에서만 튼실한 녀석이 나오면은 오늘 여행도 즐거운 여행이 될 듯 싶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 다섯 번 정도의 월척급 이상으로 입질을 보지 않을까 오늘 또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멋진 곳에서 자, 즐거운 낚시에 유랑자의 낚시에 자, 밤낚시 스타트합니다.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왔어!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
왔어요, 왔어. 큰님이 왔습니다. 일 호개 그걸 들어가면 안 되네, 이 사람아. 예, 이건 월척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를 한번 재 보겠습니다. 아주 튼실한 놈이 나왔습니다. 삼십일 점 오 나갑니다. 삼십일 점 오. 아, 성깔 좀 보십시오. 지느러미 바짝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야도 이렇게 멋진 녀석이 케미컬 라이트를 꺾고 완전히 어두워지니까 또 멋지게 찌올림 보면서 이렇게 한 마리가 나옵니다. 입질 들어오니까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상처 하나 없이 진짜 최고도 좋고 엄청 이쁩니다. 이뻐. 역시 해남권 수로는 이 유랑자를 배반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집에서 한 1시간여 거리를 이렇게 달려왔는데 그래도 첫 수에 이렇게 월척급이 반갑게 또 마중을 나와줍니다. 역시 해남권 수로 이 유랑자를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더 멋진 녀석 또 볼 수 있도록 찌와 교감을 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목표는 무조건 허리급 이상입니다. 허리급. 자, 허리급을 향해서 한번 열심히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자, 삼 점 육 항 의심이 들어옵니다. 옥수수인데 한 개디나 올라와 있습니다. 더 입질이 조금은 안 좋지만 사이즈가 최고만 좋은 입질이 시원스럽지가 않습니다. 딱 입질로 봤을 때 이렇게 사이즈가 잔챙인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일곱 치급도 이렇게 보시면은 체고가 아주 좋습니다. 좋아. 일곱 치급이라서 방금 같은 경우도 옥수수에 입질이 한 마디 올렸다 그대로 있다가 한 두 마디, 세 마디까지는 야도 올리긴 올렸습니다. 이렇게 옥수수 낚시 하실 때는 조금 한 템포 늦게 챔질을 해주신 것이 이렇게 정확한 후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손맛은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 이제 한 세 마리 정도만 남았는데 제가 다섯 마리를 예상을 했으니까 앞으로 세 마리 정도에서 아마 월척급이 나오지 않을까. 제 생각이 그렇습니다. 제 생각이. <laughs> 이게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자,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싸! 왔어요, 왔어. 그님이 왔습니다. 왔어. 큰 그님이 아니라 작은 그님이 왔습니다. 작은 그님이 여덟 치짜리. 왜 큰 녀석이 나오라니까 또 이렇게 여덟 치들이 나옵니까? 첫 수에 삼십일짜리 월척이 나오길래 기대를 엄청 하고 지금 찌와 교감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여덟 치가 마중을 나옵니다. 그래도 그님입니다. 그님. 자, 오늘 또 유랑자 낚시 즐겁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 붕어들이 줄 서서 나와야 되는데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지금 난 마리로 붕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장을 보기 위해서 집어도 할 겸 해서 지금 사양턱밥으로 전체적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곳 안쪽까지 붕어들이 분명히 들어오면은 마리수 조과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아직까지는 붕어들이 그렇게 많이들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왔어요, 왔어. 왔어요, 왔어.
체고가 또 엄청 좋은 여덟 치만 나옵니다. 월척 한수가 나온 후로 지금 계속 여덟 치만 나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큰 녀석들이 어디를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얌전히 조카 계시게 아따 방송해 줄 건데 왜 그렇게 몸살을 친가. 그님이 왔는데 또 월척은 아닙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여덟 치가 나옵니다. 여덟 치가 우찌했을까요? 이렇게 나오면 여덟 치인데 월척급 이상 허리급까지 지금 내심 바라고 있는데 이렇게 나오면 여덟 치입니다. 나오면 붕어는 이쁘고 참 좋은데 씨알이 오늘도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워. 이놈아 지느러미 내려. 왜 그렇게 바짝 막 지느러미 세우고 있는 거야? 체고도 좋고 채색도 이쁘고 하는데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아쉬워. 이번엔 진짜 나가서 월척급 이상 허리급을 줬까 데리고 오니라 부탁한다. 이번에도 월척이 아닙니다. 아니야. 이번에도 그님이 왔는데 또 월척이 아닙니다. 아니야. 너무합니다. 너무해. 붕어는 참 이쁩니다. 이뻐. 씨알만 좀 하니 커진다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씨알이 지금 양이 안 찹니다. 이 유랑자 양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입질 왔는데 또 여덟치입니다. 또 여덟치. 최고는 엄청 높고 붕어들은 좋은데 씨알이 양이 안 찹니다. 씨알이 이렇게 계속 여덟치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또 튼실한 여덟치만 주구장창 나옵니다. 나오면 여덟치입니다. 여덟치. 왔습니다. 왔어. 여덟치급만 주구장창 나오다가 이제 아홉치급이 한순간 나옵니다. 이렇게 아홉치를 넘어서 월척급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월척급은 아직 한 마리 나온 후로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왔어요, 왔어. 왔는데 또 월척이 아닌 것 같습니다. 여덟치급입니다. 여덟치급. 아홉치도 안 된 이렇게 여덟치급이 또 마중을 나옵니다. 오늘 유랑자 여덟치 복 터졌습니다. 복 터져. 여덟치 행진을 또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 가고 기다렸더만 나온, 나온다, 나와.
어쩌면 이렇게 쌍둥이가 나올까요? 여덟 치 전부 판박입니다. 판박이. 이곳이 삼십일짜리 한 마리 살고 전체적으로 여덟 치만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여덟 치 행진을 쭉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일출이 지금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낚시인들 아니고는 저런 구경을 많이들 못 하실 겁니다. 제 정면에서 둥근 해가 떠오릅니다. 떠올라. 동이 터오른 후로는 지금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아침장이 좀 좋을 줄 알았는데 아침장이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곳은. 이곳 제가 상위 쪽을 자주 다니는데 저녁 입질이 훨씬 활발하고 아침 입질은 동이 튼과 동시에 마리수 조항이 떨어집니다. 떨어져. 그래도 이곳으로는 아침장이 좋을 줄 알고 지금 이렇게 열심히 쪼고 있는데 아침장에는 찌에 미동이 없습니다. 찌에 미동이. 물색 좋고 분위기 좋고 하는데 붕어맘을 오늘 또 알 수가 없습니다. 아마 큰 녀석들이 좌안쪽 본수로 쪽으로 붕어들이 지금 빠져본 것 같습니다. 어제 저녁 케미 꺾을 때만 해도 참 좋았었는데 케미 꺾고 나서 첫 입질에 삼십일짜리 월척이 나와서 오늘은 좀 대박이 터지겠구나 했는데 밤새 낚시를 해본 결과 여덟치들이 줄 서서 나왔습니다. 여덟치들이 나오면 여덟치, 또 나오면 여덟치. 유랑자의 낚시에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아침장에 찌에 미동도 없고 더 이상 해봤자 무의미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 아주 즐겁게 놀아준 우리 붕어들입니다. 이 붕어가 해남 석계수로 붕어입니다. 석계수로 삼십일을 필두로 해서 중척급으로 해서 손맛은 진하게 봤습니다. 오늘도 붕어는 아주 탱글탱글하니 엄청나게 좋습니다. 좋아. 이곳은 조만간 제가 한 번 더 도전을 해서 씨알 좋은 월척급 이상 허리급으로 해서 한번 도전을 더 해보겠습니다. 잘 가라. 나중에 보자.